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제 오늘 방송도. 자, 일단 오늘 방송 제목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여기 우리 이 포기 유튜버, 응? 고소죠? 아, 신고죠? 자, 여기 경찰서에 직접 접수했습니다. 오늘 경찰서에 접수했습니다. 응? 전 진짜로 포기 경찰서에 접수했어요. 저는 진짜로. 자, 이것과 자, 의견서 제출일 2 말고, 아, 오늘 의견서 1, 2로 해볼까 한번? 어차피 원산 넘는데 그래 볼까요 한번? 자, 의견서. 자, 오늘은 의견서 바꿀게요. 자, 지금 항고했습니다. 지금. 자, 존경하는 배창래 주임검사님, 창원지방경찰서 사건은 피의자 이용범입니다. 자, 불기소 처분에 의해 이의 신청하면 아래와 같이 의견서를 제출합니다. 어차피 다른 내용은 창원지방경찰서에 대한 의견서에 전체적으로 있는 것이니 10월 8일부터 10월 25일 2차 가해에 관련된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의견서는 어딨니 의견서가? 여긴가? 여기 있네. 이 의견서 말하는 거죠. 지금 이 의견서. 이 의견서. 이 의견서요. 이게 첫 번째 의견서예요.
<clears throat> 10월 8일부터 11월 25일 2차 가해에 관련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스샷과 그 옆에 설명 붙여서 보시기에 편하게 의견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10월 8일 거 문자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가해자가 제 와이프한테 10월 8일날 보낸 문자입니다. 거기에 사과가 보이시죠? 그러면서 조용히 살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자, 10월 9일날 여기 이렇게 만들었죠. 다음날 10월 9일 채널을 만들었죠. 심지어 빛이 나는 채널로 지금 보이는 영상들은 삭제되고 게시물도 없습니다. 자, 없죠. 보이시죠? 현재 영상은 다 사라졌습니다. 그 이유는 11일 포기 유튜버를 이용해 2차 가해를 시도해서 저를 활동 못하게 하다가 지금 항고가 돼버려서입니다. 자, 여기 이거 보시면은, 자, 여기 10월 11일 포기 라이브. 자, 여기에 보시면은, 자, 팬텀드림은 지금 포기 유튜버에 놀아요. 어제 보니 포기님한테 슈트 써도 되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처음에 큐맥스인가로 들어가서, 자, 포기 유튜버. 자, 그래서 팬텀 드림이란 아이디를 바꾸더니 지금은 빛이 나는으로 변경했어요. 그분이 받는다는 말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큐브맥스 얼마나 자기가 채널 삭제시킨 것도 몰라요. 자기가 채널 삭제시킨 것도 몰라요. 그래서 팬텀 드림으로 아이디 바꾸더니 지금 빛이 나를 변경했대요. 그리고 팬텀 드림은 유튜브 채널이 없대. 있는데 없대. 없는 걸 있다 그리고 있는 걸 없대. 아, 참 재밌어요 진짜. 여기 보시면 10월 10일 포기 라이브 사건 시작입니다. 여기 보시면 큐맥스는 가해자 첫 번째 채널로 채널 삭제, 증거인멸을 했습니다. 그런데 포기에서는 논란 제보가 오죠. 팬텀 드림이란 채널이 있는데 없다? 이건 곧 제보자가 곧 가해자라는 소리입니다. 그건 역시 스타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거 영상. 이 영상은 포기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유튜브 활동하지 못하도록 방해한 정황을 담은 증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원본 그대로 <clears throat> USB에 담아 제출하였습니다. 당시 카카오톡 제보를 확인하고 방송에 들어가니 가해자가 포기 유튜버에게 자, 지금 잘 들으세요. 다크비사가 들어올 거라고. 자, 이건 역시 여기 있죠.
자, 여기 들으셨죠? 다크비사가 들어올 것이라고 이야기만 하면 상황을 유도하였습니다. 제가 채팅 입력하자 포기 유튜브는 절 차단하고 오히려 가해자 반역되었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여기에 다 있어요. 지금 항고할 거예요. 잠깐. 아, 빠졌네? 아, 빠졌네. 3분짜리가 영상 하나가 빠졌네, 영상이. 아, 6분 30초짜리가 빠져버렸네. 여기 안 들어갔네. 6분 30초짜리 영상 하나가 빠져버렸네. 아, 이걸 제출해야 되는데. 이거 한번 내일 한번 연락을 해봐야겠는데. 아, 6분 30초짜리가 빠져버렸어. 6분 30초짜리가 빠져버렸어. 아, 제일 중요한 게 빠져버렸네. 아, 생각을 못했다. USB에 담아 제출하였습니다. 당시 제보 포기해서 자신 끼기 싫다는 태도를 보이면서 마치 제가 먼저 가해자를 공격하려 했다는 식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러면서 방송 내내 가해자 취급했고 실제 사이버 스토킹 가해자는 피해자인 것처럼 보호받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예의가 없다. 어린이들 싸움이란 표현. 정말 끝까지 가해자 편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포기 당신 반응은 뭐냐? 가해 행위를 적극적으로 가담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면 저는 포기 유튜브 공범을 신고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아직도 지금 활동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거 블랙맥스로 바뀌어놨죠? 블랙맥스로 바꿨죠? 하지만 항고한 다음부터 이렇게 영상이 없어요. 하지만 팬텀 드림이란 거 보이시죠? 원래 팬텀 드림이었다는 거. 하지만 여긴 없죠? 이게 무슨 소리냐? 즉 증거인멸 시키겠다 그 소리겠죠? 응? 그 로블록스 팀 모집 하면 이건 2차 피해를 하겠다 그건고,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2차 가해를 하기 위한 팀을 모집한다는 소리죠. 이게 팬텀 드림. 자, 팬텀 드림이죠. 아까 보시면 팬텀 드림 여기 보이시죠? 자, 그러면서 이제 큐브맥스 시절에서부터 영상은 존재했으나 현재 삭제되어 증거인멸 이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가해자는 채널을 바꾸고 새로 개설하면 언제든지 2차 가해로 이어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증거 불충분이라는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내렸는데 이는 피해자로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결정입니다. 저는 억울함을 풀기 위하여 이 신청했고 검찰이 처분을 받지 않았습니다. 진상 취급하며 사안이 않았죠. 검찰 역시 의견서 수리에 현지 단 2.5일 만에 불기소 처분 때렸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권리를 철저히 외면한 처분한 결과를 판단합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단순히 재기수사는 부족하며 반드시 기소를 통해 법원 판단을 받아야 합니다. 이는 이미 제출 영상 6분 30초짜리 영본 영상 45분 반박 영상에 가해자가 포기 유튜버에게 다크비사 들어올 것이라 말하며 상황 유도 정황 포기 유튜버가 피해자를 가해자로 몰아가는 2차 가해 가담한 모습을 담겨 있습니다. 이는 사이버 스토킹 행위뿐만 아니라 공범, 방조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피해자는 부모님에게 도움도 받지 못한 채 홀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정신과 약을 복용하면서 직장생활 못하는 심각한 정신적 피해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의 정체성과 피해자 고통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부디 이번에 피해자 목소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가해자에게 법의 심판을 받도록 기소를 내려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영상도 제출했습니다. 그러면서 11월 26일 어제 날짜죠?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거 씨 팔 제도 갔는지도 걱정돼 버리네. 이거 이러면 일단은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한 군데 제출하려고 일부러 날짜까지 그대로 놔뒀어요. 그거 라이브 청취 갑자기 2가 올라갔던 거, 그리고 실체 본인이 아닌 척 블랙매스 멤버 모집글들 이것저것 제가 스크린샷으로 다 해놨어요. 해놨는데 제일 중요한 걸 제가 안 보냈네. 이거 라이브 방송 때만 쓰는 거기에 이 영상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 영상이 들어갔었는데, 이걸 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못해서 아쉽네요, 이게 영상. 아무튼 그건 그거고, 한 군데 쓸 것을 보면은, 자, 이제 뭐 증거들 다 있고, 여기 포기, 이 사람 결국에 제가 신청했다는 거, 어? 경찰에 접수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만간 형사법 여기에 뜰 거예요. 이제 여기에. 자, 여기에 조만간 포기 사건도 이제 조만간 뜰 거예요. 어? 조만간 여기 포기 사건도 뜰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한번. 응? 누가 진짜 무서운지 한번 봅시다. 응? 난 이렇게 의견서 제출해가지고 지금 계속 사건 이어가면서 포기, 당신도 지금 현재 고소 중이거든? 어디 한번 보자고 한번. 응? 한번 보자고. 응? 내가 당신도 같이 내가 고소했으니까, 어디 당신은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내가 지금 이 영상을 지금 안 보냈는데, 지금 어차피 의견서 여기 내용에 다 지금 적어놨기 때문에, 적어놨고, 첫 번째 의견서에 있고, 두 번째 의견서 보냈고, 6분 30초짜리 안 보냈는데, 이거 6분 30초짜리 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도 다 갔을 거야. 나 아무튼, 조금 신경 쓰이긴 한데, 내일 한번 전화해보고, 도착했다 그러면 전화해보고, 6분 30초짜리 영상을 그래서 다시 보낸다 해야겠네. 이거 잘못하면은, 아이씨, 이거 잊어버리면 머리 아픈데, 이거 짜증인데, 짜증, 짜증, 왕짜증. 자, 일단 제가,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거는 어차피 계속 제 영상이 남아있으니까는 이건 빼고, 오늘은 검찰에다 냈던 의견서를 이제 했었고, 자, 항고 테스트 제출. 아, 여기에 보니까는 씨, 그 영상이 없었을 줄이야. 좀 예상 못했네요. 어차피 45분짜리가 있긴 하지만은, 아무튼 오늘 영상은 빨리 끝내겠습니다. 저도 너무 오늘 막 이거 제출하고 새벽부터 만들고 제출하고 또 포기 신고까지 한다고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아무튼 내일 뵙겠습니다.